누가복음 팔 장 오 절에서 팔 절 말씀. 씨를 뿌리는 자가 그 씨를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밟히며 공중의 새들이 먹어버렸고 더러는 바위 위에 떨어지매 싹이 났다가 습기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속에 떨어지매 가시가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나서 백배 결실을 하였느니라. 이 말씀을 하시고 외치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회개, 믿음, 순종으로 응답할 수 있는 마음이 있나요? 아침에 성경 앱에 있는 묵상을 읽다가 저 문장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에 회개, 믿음, 순종으로 응답할 수 있는 마음이 있나요? 그리고 나서 내가 말씀을 읽다가 깨닫게 하신 거나 말씀을 듣다가 깨닫거나 아니면 그냥 머릿속에 생각나게 하신 거를 순종한 것들을 곰곰이 떠올려 봤습니다. 제 기억이 편향적인 것만을 기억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저의 경우는 대부분 하기 싫고 하고 싶지 않은 것들을 하게 만드신 게 많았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있었던 일이 계속 저 문장과 함께 제 머릿속을 떠돕니다. 교회에서 어떤 분과 사소한 일로 말다툼 아닌 말다툼을 하다가 끝에는 제가 됐다고 나는 더 이상 이 교회 안 나온다고 하고 교회를 나온 일이 기억이 났습니다. 별것도 아닌 일이 커져버린 것입니다. 그리고는 일주일 내내 고민을 했습니다. 교회를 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마침 교회를 옮길 생각이 있었던 차에 잘 됐다 싶기도 했지만 나오는 건 나오는 거지만 저런 방법은 내가 생각했던 교회를 옮기는 방법은 아니었습니다. 정말 일주일 내내 별것도 아니라면 별것도 아닌 일로 고민을 하며 하나님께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다고 답을 좀 달라며 말도 안 되는 기도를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기도를 하니 하나님이 답을 주셨습니다. 일은 내가 저질러 놓고 하나님한테 해결해 달라는 말도 안 되는 기도에 하나님이 말도 안 되는 답을 주셨습니다. 제 머릿속에 그분과 말다툼 아닌 말다툼을 하며 내가 그분께 한 행동을 머릿속에 넣어주셨습니다. 그 기억이 나자 저는 또다시 절망을 했습니다. 왜 전혀 내 기억에는 있지도 않은 일을 떠올려 주시는지요. 내 머릿속에 그분과 얘기를 하며 제 손에 들고 있던 전화기로 그분의 배를 쿡쿡 찌르며 얘기하던 그 장면을 크게 확대해서 보여주신 겁니다. 하다못해 그분의 옷 색까지도 선명하게 기억에 남을 정도로 배와 전화기로 쿡쿡 하던 그 장면을 또렷하게 보여주셨습니다. 이제 상황이 뒤바뀌었습니다. 제가 그분께 사과를 해야 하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정말 싫었습니다. 마침 교회를 나갈 명분도 생겼고 나만 모른 척하면 아무도 모르게 교회를 나간 것으로 되어버립니다.
정말 그 기억이 나고 주일이 될 때까지도 고민을 했습니다. 갈까 말까. 왜 하필 하나님은 이런 기억을 떠올려 주셔서 나를 이런 고민을 하게 만드시나 하는 원망도 밀려들었습니다. 사과를 할까? 아니면 모른 체하며 안면 몰수하고 인사도 하지 말고 다닐까? 토요일 밤에는 기어이 이런 기도가 나왔습니다. 주님, 주님이 사과하라고 떠올려 주신 기억입니다. 사과를 하라는 게 주님의 뜻이니 사과는 하겠습니다. 하지만 만약에 얼굴을 못 보면 사과를 못해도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저는 사과를 하기로 했는데 못 봐서 못한 거니까요. 아주 간교한 기도였습니다. 왜냐하면 그분과 나의 교회 안에서의 동선이 겹칠 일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나란 인간은 아주 간교해서 이 상황에도 머리를 굴려 그런 계산까지 하고 난 후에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척하며 기도를 했습니다. 역시 하나님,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역시. 교회에 가고 얼마 뒤에 동선이 겹치지도 않는 그분을 아주 정면에서 피할 수도 없이 마주치게 하셨습니다. 그 큰 교회에서 조금만 일찍 봐서도 무슨 핑계를 대서라도 다른 쪽으로 돌아갔을 텐데 그 아주 작은 틈마저도 막아버리셨습니다. 서로에게 인사를 하고 가시려는 그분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심스럽게 사과를 건넸습니다. 지난주에 제가 아주 건방지게 배를 쿡쿡 찌르며 얘기한 게 기억이 났다고 정말 죄송하다고 사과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그분은 전혀 기억도 못하시던 일을 사과를 한다며 본인은 그런 일이 있었는지도 몰랐다고 괜찮다고 해주셨습니다. 그분은 몰랐을 수도 있고 아셨어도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지만 하나님은 제가 그 일을 사과를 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정말 사과를 하기 싫었습니다. 친한 사이도 아니고 그냥 그런 사이에 껄끄러운 상황에 더더욱 사과를 하기 싫었습니다. 이런 상황에 내 잘못을 들춰내신 하나님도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런데 사과를 하니 그 외의 일은 별거가 아닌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전주에 있었던 일은 더더욱 아무것도 아닌 정말 너무나도 사소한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정말 사과를 하고 싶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떠올려 주신 것은 제가 사과를 하길 원하셨기 때문일 것입니다. 못 보면 사과를 안 해도 되니 그런 꼼수도 막아버리셨습니다. 말씀에 순종하는 일. 저는 너무 어렵고 힘이 듭니다. 아니면 저만 저렇게 잘못한 것이 많은 건가요? 제 기억이 싫어하는 것만 하게 하시는 것들만 골라서 기억을 하는 건지, 아니면 내가 정말 저렇게 나쁜 행동만을 한 인간인 건지. 주님, 그럼에도 주님이 일깨워 주신 저의 잘못된 행동을 회개하고 그분께 사과하고 되돌이킬 기회를 주심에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또 잘못을 하면 그때도 일깨워 주시고 일깨워 주신 기억을 싫다고 내팽개치지 않고 되돌릴 수 있는 용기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아이들이 잘못을 하는 경우에 알고 회개할 수도 있지만 저처럼 전혀 깨닫지 못할 경우에 주님께서 일깨워 주옵소서. 그리하여 주님 앞에 회개하고 그 잘못을 되돌이킬 줄 아는 우리 아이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알면서도 혹은 일깨워 주심에도 모른 척 지나가는 죄를 범치 않게 우리 아이들이 항상 죄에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거울에 자신을 비추어 항상 자신을 살필 줄 아는 아이들이 되기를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